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천 또 환경운동연합의 사무국장님이신 김진우 사무국장님.
반갑습니다.
아이 뭐 인사까지 이렇게 또 그 장평천 물고기 떼죽음 그 원인에 대해서 이제 환경과 입장도 들어보고 뭐 다 했는데,
음, 음, 일단 환경과에서는 다음 주에 그 수질 시료를 채취했거든요.
예, 예, 예,
수질. 그래서 수질 결과를 발표하고 거기에 맞춰서 어, 뭐, 음, 그 이제 도 환경보건원에서
음. 수, 수질 결과는 어디서 그 한 거예요, 샘플? 예.
이제 의뢰를 했어요.
고기는 해부 안 했어요? 고기도 그 성분을 분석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예,
고기.
해부는 안 했죠.
감사합니다.
그거는 이제 저희가
예.
예.
좀 해야, 해야 할 것 같은데, 음, 일단 뭐 수질은 그
예.
예.
환경과에서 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어, 우리는
예. 예.
예.
뭐 이게 이제 꼭 해부만 아니고 물고기만 아니고 정확한 폐쇄 원인을 알려면 주변의 특정
예.
아, 그러세요?
오염원도 찾아야 하고, 어, 여러 가지 가능성들 많아요.
예.
그래서 이건 그 해부하는 것도 그, 어, 분석해 가는 것은 시간이 좀 많이, 그것도 많이 걸릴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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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그 샘플도 나름대로 환경면에서도 수집을 했어요?
예, 예. 예, 그러세요.
예, 시료는 저희 물고기 죽은 폐산 물고기를
예.
예.
예, 감사합니다.
가지고 한 여섯 마리 정도를 시료를 채취했어요.
여섯 마리.
예, 그거 이제, 예, 물고기.
물고기?
그다음에 수질은 어차피 이제 뭐, 그, 시에서 뭐 객관적인 데이터들이 나올 것 같고, 근데 다만 이제 걱정되는 게 수질 자체 가지고 이미 오래전에 한 사, 오일 전에 죽었, 죽었을 것으로 추정되는 물고기의
예. 예. 예.
여기 삼겹살 몇 인분
사망 원인,
예.
드리겠어요?
폐사 원인들을
예?
예.
찾지 못하는 거죠.
삼겹살.
음. 예. 좀 이따 오면, 예.
지금 인터뷰 하고, 인터뷰 하는 거예요?
예.
다시 하자.
아니, 괜찮아요. 아니, 열리지 티비 때. 그래가지고.
어, 정신없네.
예. 예.
음.
그래서 그, 아니, 근데 물, 열천, 예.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음, 이런 사례가 그 있긴 있었어요.
예.
예전에 뭐 청주의 미호천 같은 경우에서도 물고기가 이제 이 비슷하게 하게 했는데 그때 용존산소 부족이었죠.
예. 어, 청주에서. 예. 음.
근데 어, 오번 같은 경우도 저도 이제 뭐 이렇게 뭐 저 집, 집단으로 폐산 사례들은 있었지만 그 어떤 특정 오염 원인 추정 안 되는 이런 폐사는 처음이라 가지고 원인은 여러 가지 다각적으로 좀 봐야 할 것 같고,
음. 예. 예. 어. 다각적으로. 어, 이거 시간 오래 걸리겠네요, 진상조사가.
글쎄 뭐 조사하는 것들이 뭐 그 환경과에 뭐 수질 <laughs> 결과 가지고 뚝 내놓으면 되는데, 저는 이제 그거 말고 뭐 위에 여러 가지 오염원들이 있어요.
예. 그래. 예.
뭐 비녀 처리장도 있고 조차장도 있고 해서 그 다각적 원인들을 가지고 좀 찾고 실체 규명해야 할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저희는 생각하는 게 한 이 주 정도는 저희가 걸릴 것으로 이제 생각하고 있어요.
음.
그다음에 뭐 그것만 아니고 이제 다양한 어류 전문가들, 전문가들 뭐 이런 분들도 또 현장에서 확인을 해야 하고, 원주지방 환경청에서
예. 음. 저 어류, 어류 전문가들도 지금 관심을 갖고 계세요? 그 원인?
음, 찾고는 있어요. 뭐 지역에선 사실 어류 전문가가 없어가지고 그 뭐 충북하고 뭐 다른 곳에 또 전문가들도 찾고 있고 그, 뭐 그러고 있어요.
어. 예. 예. 음. 음. 음.
그래서 아마 현장도 같이 봐야 하고 그렇죠.
음.
그래서 원인들을 좀 다각적으로 봐서 어, 그다음에 이 규명을 해나가는 것들이 필요해요.
다각적으로 봐서.
그래야지 이후에 이런 어떠, 어떻게 보면 고의적 범죄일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어떤 여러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그것들을 사전에 예방하려면 원인들 다각적으로 좀 분석할 필요가 있죠.
예. 그러니까. 예. 추정 날짜는 그 얼마나 된 거래요, 그게?
어, 저희가 보기에는 이제 사 일 어, 부패 상태로 보면 사실 상당히 많이 부패한 건 아니에요.
부패 정도 된 게. 아, 나.
어, 전체 보면 고르게 이제 음, 그 정도로 보고 있고, 음, 그 정도 보고 있어요.
한 사, 오일 전? 예. 그 날씨 얘기하는 건 어떤
어, 뭐 동사를 했을 거라는데 사실 뭐 그런 가능성이 있겠죠.
예.
근데 최근에 그 일주일 사이에 뭐 기온 데이터를 지금 보고 있는데 제천시가 그렇게 춥지가 않고 않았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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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동사했다라는 거는 좀, 예, 너무 이제 현장에서 쉽게 쉽게 얘기가 나온 것 같아요.
어. 글쎄. 예. 이제 이제 입장, 예. 쉽게. 예, 예상.
그러니까 뭐 이렇게 좀 이렇게 좀 아쉬운 게 현장에서 그 우리 환경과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뭐 폐사했을 거다, 아니면 동사를 했을 거다, 배터리를 지졌을 거다, 뭐 이러는데 이제 저 좀 답답한 게 그렇게 추정, 추정할 만한 어떤 객관적인 데이터들, 그래서 전체 기온, 수온들 이런 것들을 갖다 놓고 어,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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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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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데이터를 제시해갖고 하면 수준한다고.
그렇게 하는데 늘 보면 이게 개인적 경험에 의한 아니면 개인적 추론에 의한 그 이런 발언들이 가니까 좀 당황할 때도 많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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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그리고 어떻게 보면 또 뭐 이렇게 안 좋은 거는 조용히 넘기지, 넘기지 그러냐, 이제 이런 여론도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음, 이제 그런 요구들이 저희한테도 있는데 어, 이게 지역에서 꼭 그 안 좋거나 아니면 부끄러운 치부를 드러낸다는 게 아니고 이것들이 재발되거나 어떤 문제점들을 가지고 어떻게 향후에 어, 다시 일어나지 않게 만드냐는 이건 정말 고민해야 돼요.
그건 아, 예. 아, 요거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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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방지하기 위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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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떤 것들이 벌어졌는데 이걸 가지고 똑같이 묻어두는 바람에 똑같이 다시 되풀이한다면 여기에 대한 지역사회 갈등 비용, 치유 비용, 해결 비용들은 또 더 많이 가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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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사고 터졌을 때마다 무슨 생각을 하냐면 이런 사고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산업적 아니면 경험적 그 근거들, 어떤 그런 것들을 만들고 축적하고 이후에 이걸 가지고 또 일이 벌어졌을 때 지금보다 좀 더 나은 대안들을 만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부끄러운 것들 가지고 들춘다가 아니고 어, 이후에 또 추가적으로 지불할 우리 사회적 비용들을 좀 줄이자, 갈등들을 줄이자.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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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저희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환경하고 이제 관계없이 엊그제 그 이제 저 뭐 봉사하시는 이제 어른들 얘기 들으면서 시대에 따른 어떤 그 어떤 정치적 시각이 사람들마다 나이에 따라 또 천파 천차만별로 틀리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어떤 이런 부분이 우리가 이제 이 시대에 서로 생각이 틀려도 그 어떤 그 합의점을 찾을 수 있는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야 된다 이런 입장이 있지.
뭐 어때 어떠한 논란이 있으면 그 논란들을 쉽게 말해서 많은 분들이에요.
예,
더 이상 논란하지 말고 합의를 해라라는데 사실은 그동안 언론이라든지 우리, 우리 시민들의 입들이 얼마나 묵혔는지, 그다음에 이 입들이 열었을 때 어떠한 지점에서 서로 소통을 하는지, 이 지점에 대한 고민, 합의를, 사회적 합의를 구하는 이 지점, 이런 고민들이 과연 제대로 있었는지 좀 묻고 싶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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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없이 무조건 어떤 논란이 있으면 아, 소모적인 논란 그만해라?
음.
이거는 사실 옳지 않거든.
그러면 어떻게 보면 옛날에 조, 조선시대 때 그 머슴들이 싸우고 이러는 건 양반이 봤을 때는 아주 안 좋은 그런 개념도 있는 거죠.
하지만 그 양반들, 어, 그 양반들도 지금 상소를 하죠.
예, 예, 음, 예,
도끼를 갖다 놓고 상소를 올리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도 언로가 일정 부분 있었던 것들이 그 뭐 예에서 뭐 제야 쪽에 뭐 이, 그 살인이었다면 향, 그 항교나 어떤 중심을 통해서 끊임없이 이것들이 논쟁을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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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우리가 보면 불필요한 논쟁.
예, 예,
근데 사실 유심히 정말 애정을 가지고 보면 불필요한 논쟁이 아니거든.
예, 예, 예,
어, 어떤 철학적인 고민들, 그게 현실 세계에서 어떻게 작용하는 이 고민들을 끊임없이 했어요.
음, 음,
근데 오늘날 와서는 사실 그런 통로도 많이 없지만 그럴 때마다 어떤 논란이 있거나 논쟁이 있을 때마다 무조건 이거는 아니야라고 치부하고 아니면 지역사회에 뭐 소모적인 이렇게 치부한다면
음, 예, 음, 음, 예, 음.
이거는 옳, 옳지 없, 아니, 그 맞죠.
발전이 없는 거죠.
옳지 않은 거지.
음, 음,
한번 생각해봐요.
음,
그 뭐 소모적인 논란들, 논쟁들이 있었다지만 한번 지역사회에서 건강한 토론장이 한번 제대로 열어져 있었냐?
예, 음, 예,
토론회조차도 없었어요. 이른바 관이 토론이라고 하지만 이제 어떻게 보면 보고회 같은 형태, 관이 이미 수립하고 그런 건 있었지만 민간 아니면 민과 관이 자율적으로 끊임없이 어떤 문제를 가지고 논쟁했던 자리, 아니면 토론했던 자리가 있었냐?
예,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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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거 없는 상태에서 관점들의 그 충돌 이런 것들을 가지고 합의를 해나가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이런 것들이 없었죠.
음, 돌, 어, 음, 음.
음, 그런 얘기. 얼마 엉뚱한 얘기를 <laughs> 했죠.
아무튼간에, 예, 또, 예, 왜 그랬는데. 아니, 근데 뭐 요새 뭐 술 안 드시는가 봐요. 얼굴이 피부가 좋아지셨어요.
에, 요즘도 좀 뭐 또 보고서 하나, 어, 아니 보고서 하나 쓴다고 요즘 그 뭐 좀 가급적 사무실에 붙어 있, 요즘 또 많은 그 우리 시민분들이 많이 또 사무실 찾아와요.
뭐 좋은 일, 보약 드셨어요? 어, 예, 예, 예,
그래서 사무실을 가급적 안 비우고, 그리고 또 날이 좀 그래서 현장 일은 별로 많이 줄이고 있어요.
예. 알겠습니다. 하여튼 뭐, 예, 책임감과 또 이렇게 어떤 그 사- 책임의식, 소명, 사명감을 가지고 계신, 예, 예, 예.
과찬이시고 할 일을 하는 겁니다. <laughs>
현장에서 또 만난 사람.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